We wish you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카드 4주 연속 올리고 있는 화하미술의 이정합니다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이라면 이미 아시겠지만, 전 지금 상장지를반으로 접고 있어요. 검은색 도화지를 잘라 겉지도 붙이고, 색 A4 용지로 속지도 붙이고 있어요. 아, 한 달째 접고, 그리고를 하다 보니까 집에서 간에 수공업 하는 기분이네요. 이제 손에 쫙쫙 내다 팔아도 되겠어요. 오늘의 재료는 짜라라란! 제가 사랑하는 오일 파스텔. 추가로 메탈 오일 파스텔도 쓸 거예요. 크리스마스니 반짝이, 반짝이. 첫 장은 아주 쉽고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볼게요. 일단 검은색 바탕에 흰색으로 영문 먼저 쓰고, 아, 잘렸다. 색상 테스트 겸 다른 종의 색도 그어보고, 음, 잘 나오네요. 곡선 두개 정도 쓱쓱 그려주고, 메탈 오일 파스텔로 장식도 좀 해주고, 끝. 참 쉽죠? 두 번째 카드는 검색 도화지를 접어서 밤 배경 겨울 숲을 그릴 거예요. 먼저 하늘색을 두루 깔고 흰색을 더 많이 덮어주세요. 땅이나 하늘을 칠할 때는 가로 방향으로 칠하고요. 찰필로 눈밭을 힘껏 쓸어 문질러주세요. 지금 하는 나무는 뒷배경으로 빠져 있는 나무 이미지예요. 정확하게 말고 약간 흐리거나 희미하게 나무의 형태들만 두색 정도로 사용해서 표현했고요. 앞에 나와 있는 나무들은 초록색과 검정을 이용해서 소나무 지, 전나무 지를 그려 줍니다. 나무 윗 부분에 들 소복이 쌓인 눈들도 흰색으로 그려주고 눈도 펑펑 내리게 펑펑펑펑 많이 써서 잘안 나오는 반짝이 펜을 쥐어 짜가며 간신히 글도 쓰고 잘달 s 이번엔 초를 그려요. 길쭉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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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무늬를 좀 진한 색들로 할 거라서 초 몸통 색들은 되도록 밝은 색들로. 초의 불빛은 노란색을 발라준 뒤 찰필로 문질러 줬고요. 불들도 그려주고, 그냥 오이, 파스텔, 다양한 색들로 무늬를 해도 되지만 크리스마스니까 마음껏 반짝이. 그래서 메탈 오일 파스텔로 여기저기 이 모양 저 모양 불빛 주변에 샤방샤방한 표현은 은색 메탈로 마무리. 네 번째 그림은 소나무를 회화적 느낌으로 초록 계통 두세 가지 색과 검은색으로 나무의 깊은 곳 어두움을 표현하고요. 다시 진한 초록으로 검정색을 섞어 칠해주고 나무 위에 쌓인 눈들을 흰색으로 턱턱턱 내리는 눈도 팔팔팔팔. 이번엔 연보라색으로 사슴을 그리고 있어요. 사실 적인 모습은, 아 니고, 비 구상으로 표현할 거라, 음자 신이 좋아하는 색들로 여기저기 배치해 주세요. 조그만 연기로 예쁘고 특별한 그림이 여러분들 손으로 완성되시는 걸 보시게 될 거예요. 코나 눈 같이 세부적인 곳은 색연필로. 여섯 번째 크리스마스 나무 스케치. 어두움이 들어갈 부분들을 먼저 검은색으로 스스스스스. 여러 초록색으로 서로 약간씩 겹쳐지게 여기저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종이는 특별한 파스텔지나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상장지를 그냥 반 접어서 거기에 그리고 있어요. 종이류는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수채화나 플러스펜 마스킹 테이프 뭐 이런 카드 만들기 영상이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열매도 빨간색으로 이쁘게 칠하고 잎들은 찰필로 색들이 섞이며 번지게. 회화적 느낌을 주려고 이미지 밖으로까지 밀려나오게 표현하고 있어요. 마지막 일곱 번째 그림은 고양이. 눈밭에 있는 예쁜 고양이 사진을 봐버렸어요. 안 그릴 수가 없었죠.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사진을 보며 사실적으로 그릴 거라 일단 색연필로 스케치 들어가요. 귀찮아서 끝까지 다 그리진 않았고요. 중요한 부분들까지만, 뭐 이런 건 색칠하면서 완성시키면 되니까. 검은색으로 검은색 줄무늬들을 먼저 표현해주고 있어요. 분명히 귀여운 사진을 보고 그리고 있었는데 애가 점점 무서워지고 있네요. 시라 손인 줄. 흰색 종이지만 배경 역시 하늘색과 하얀색을 이용해서 눈밭을 표현하고요. 내리는 눈은 물론 고양이 눈과 수염을 표현해주고, 영문쓰고 마무리 끝 다그린 작품들은 종이 밖으로 소집합니다. 오일 파스텔이라 픽사 피부 뿌리고 관리해주면 작품이 망가지는 것도 방지할 수가 있고 주변에 묻어나는 것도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그림을 약간 코팅한 듯한 상황이 되는 거죠. 잠시 시간을 두고 두세번 골고루 분사해 주신 다음 조금만 기다려도 금세 마르니까 다시 데리고 들어와 속지들을 붙여 완성시켰습니다. 말 그대로 전세계가 팬데믹이었던 한 해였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친구들과 마음껏 교류할 시간을 빼앗겼고 많은 어른들은 생계를 위협받는 두려운 시간이었죠. 그래도 어찌어찌 이렇게 1년을 버텼고 이곳저곳에서 백신을 가는 이야들이 나오고 있네요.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껏 그래왔듯 앞으로의 시간도 더잘 해내리라 희망이 듭니다. 여러분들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같이 조금만 더 힘내요. 올해는 분주하고 화려한 크리스마스는 아니어도 서운함 잠시 밀어두고, 나와 내 주변을 건강하게 지키는 연말 되시길, 편해 마무리 잘 하시는 마음 따뜻한 12월 되시길 바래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새로운 그림과 재료들로 찾아볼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앤해피뉴어